치치 마른블루입니다. 오늘은 미즈온의 콜라겐 쿠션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콜라겐 쿠션은 어, 자연광을 어, 만들어주는 쿠션이에요. 그래서 에센스가 칠십구 퍼센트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메이크업부터 스킨케어까지 쭉 올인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 미즈온 콜라겐 쿠션이에요. 시간이 지나도 건조하지 않더라고요.
에센스도 칠십 퍼센트 들어있어요.
콜라겐 앰플은 여기 리필하고 본품이 들어있고요. 저는 이십일 호를 사용해 보았어요.
퍼프는 루비셀 퍼프 삼 중 구조로 우수한 밀착 커버를 해준답니다. 방울 모양으로 콧등 같은데 구석구석 커버가 잘 됩니다.
이 젤 크림 형식이어가지고 아주 쫀득하고 촉촉하게 발리는데 피부에 뭉침 없이 이렇게 잘 발린답니다. 좀 이따 비교샷 보여드릴게요. 사용 전 피부랍니다. 아직 요철이 있고 붉은기가 있죠. 미즈온으로 자연광 변신해보겠습니다. 보면 끼임도 없고 엄청 밀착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피부에 예쁘게 발립니다. 저는 한 방에 cushion 하나만 바르는 느낌이라서 엄청 예쁘게 바르고 있어요. 짜잔! 엄청 자연광이 일어나는 쿠션이랍니다. 이렇게 끼임 현상도 없고 엄청 화사하고 시간 지나도 무너짐이 거의 없고 광채가 난다는 거. 미즈온 cushion 하나만 발랐는데 광채가 나죠. 아래를 좀 덜 발라졌죠? 아까 카페 갔는데 엄청 피부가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예쁘게 발렸죠? 미즈온.
꽤 귀엽게 촉촉하게 발리는 거 보이시죠?
미즈온 콜라겐 앰플 추천합니다. 예쁘게 사십 대도 삼십 대처럼 귀엽게 go go! 미즈온 콜라겐 쿠션은 시간이 지나도 촉촉한 피부를 유지합니다. 미즈온 콜라겐 쿠션을 하고서 카페에 갔는데 한 네 시간 지났는데도 피부가 촉촉하더라고요. 미즈온 콜라겐 쿠션 추천합니다.